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팩은요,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율무. 이 율무팩은요, 예전부터 많은 여성분들한테 사랑을 받아왔던 팩입니다. 이 율무가 어디에 좋은지는 많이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기미 잡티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. 나이가 들면 검버섯이 생기잖아요. 이 검버섯 완화에 굉장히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검버섯이 연한 색으로 완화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. 거의 이, 삼 주만 하시면 이렇게 까맸던 검버섯이 연한 갈색으로 변하시는 걸 하시게 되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탄력 강화, 주름, 노폐물 제거, 독소 배출, 항산화 성분이 뛰어나기 때문에 노화 예방에 아주 좋은 재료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율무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. 그래서 우리 피부의 피지 조절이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아주 똑똑한 율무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율무를 가지고 천연팩 하는 걸 소개해 드릴게요. 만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 집에 율무가 있으신 분들은 갈아서 하시면 되고요. 없으신 분들은 요즘 쿠팡이나 인터넷 사이트 보시면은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율무를 가지고 건강하고 예쁜 피부로 거듭나시길 바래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율무팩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팩 만드는 방법은요, 아주 간단하죠. 이 율무 한 스푼을 넣어 주시고요. 이렇게 한 스푼, 밀가루도 한 숟갈 넣겠습니다. 밀가루 자체도 미백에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점성뿐만 아니라 어, 효과도 있는 거니까 한 숟갈 넣어주세요. 꿀 한 스푼, 미네랄이 아주 풍부해서 보습에 효과가 좋아요. 그래서 꿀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이렇게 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런 다음 우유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우유는 이 재료들이 팩하기 좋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씩 넣어주시면서 점성은 맞춰주시면 돼요. 두세 스푼 정도 넣으시면 맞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섞어주시면 팩하기 굉장히 좋은 점성이 됐어요.
자, 그러면은 이 아이를 가지고 팩을 펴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재료가 다 준비됐으니까 팩을 펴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솔이 아니고 요 아이를 가지고 팩을 펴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곡물팩은 붓으로 할 경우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를 가지고 할게요. 그래서 음, 페인팅 하듯이 이렇게 쓱쓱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. 팩을 다 펴 발랐고요. 이제 십오 분 후에 미온수로 깨끗이 닦고 돌아오겠습니다. 이 곡물팩을 할 경우는요, 이 율무 자체가 까실까실한 알갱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눈에 들어가지 않게 일단 팩을 잘 걷어내신 다음에 미온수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저는 십오 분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세안을 하고 돌아왔고요. 어, 피부가 굉장히 개운한 느낌? 그리고 이 율무 자체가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이 팩을 하면서 피부 체온이 내려가요. 청량감이 있어요. 피부가 한층 더 환해지고요. 뭔가 피부결 자체도 매끌매끌해지고 검버섯에 특히 좋으니까 오십 대 이후에 검버섯 생기신 분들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팩을 하고 난 다음에는 수건으로 닦지 마세요. 저도 그냥 안 닦고 돌아왔거든요. 그런 다음에 수분크림을 여기다가 듬뿍 발라주세요. 어떤 팩이던 수분크림을 듬뿍 발라주셔야만 팩의 효과도 좋고 아침까지 보습이 짱짱하게 살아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는 수분크림을 좀 과하다 할 정도로 많이 발라주세요. 수분크림 제 영상에 만드는 법이 있어요. 만드셔가지고 많이 많이 바르세요. 비용도 별로 안 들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서 쓰시기 바랍니다. 이 율무 팩이 검버섯에 좋다고 했잖아요. 제가 또 한 가지 팩이 검버섯에 좋은 게 시금치 팩이에요. 그러니까 시금치 팩이랑 율무팩을 번갈아서 해주시면은 훨씬 더 미백에도 효과도 있고 피부도 건강해지실 수 있고 검버섯도 많이 완화되실 거예요. 제가 이거는 확신할 수 있는 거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오늘은 율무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피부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